여러분들께 하나 양해를 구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대통령에 대한 인식을 좀 바꿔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사실 경제가 어려우니까 대처 수상이나 또는 박정희 대통령 또 누구 뭐 이런 그 강력한 지도력을 발휘했던 지도자들에 대한 그 희망이 있고 또 그런 그 발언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제가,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분명한 하나의 목표가 있습니다. 지금 한국에서 그와 같은 방식의 그 지도자가 꼭 필요한 시기냐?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대처 수상이 아무리 강력하게 했지만 지금 한국의 대통령보다 더 강력한 권한을 행사하지는 않았습니다. 그것은 그 이전 노동당 정부가 노사 문제에 있어서 대단히 우유부단한 입장을 가지고 있었고 노동조합의 국가정책의 발목이 잡혀서 노동조합 때문에 노사관계가 아니라 국가정책 자체를 제대로 운용하지 못했던 그 시기에서 정권이 대수정에 넘어오면서 정부 정책의 방향을 말하자면 노동조합으로부터 자유로운 정책을 행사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것 때문에 노사 간에 크게 싸움이 붙었을 때 단호하게 물러서지 않고 자기 입장을 고수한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하고 있는 권력의 행사가 그런 명확한 이슈가 있을 때 대수상보다 더 약하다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그렇게 약하게 하는 이유가 없습니다. 문제는 정책이 그렇게 획기적으로 전환되어야 할 만한 객관적인 정책이 존재할 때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지금 저는 대처 수상 그 이상으로 어쩌면 과격하고 단호하게 정책의 변화, 변화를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 보시듯이 검찰, 경찰, 국세청, 안기부 이 네 개의 권력기관은 지금까지는 적어도 정권을 떠받치는 정권의 필요에 따라서 법을 뛰어넘는 또는 법을 위반해서라도 여러 가지 활동을 해왔던 권력기관입니다. 이 권력기관과 대통령의 관계가 지금 아주 빠르게, 과격하게 빠르게 정상적인 관계로 돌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우리 사회 특권과 특례, 특혜, 반칙이 이제 이상 더 없을 것입니다. 그런 사회를 위해서 제일 먼저 대통령이 특별한 초월적 권력을 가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검찰도 경찰도 국세청도 다 제자리로 돌아갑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께서 노무현한테 지킨다고 세무조사 받을 일은 없습니다. 중요한 거 아닙니까? 기술혁신을 하자고, 그래서 각 부처 장관에게 기술혁신, 기술 정책 내라, 교육부에도 정책 내라, 기획예산처에게 돈 내라, 다 그칩니다. 그런 기술혁신 되겠죠. 기술 발전 되는데 우리 경제보좌관의 생각은 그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다. 공정한 경쟁이 통하는 자유로운 시장을 만들어내라. 투명하고 공정한, 공정한 시장을 만들어주면 돈 안 줘도 거기에 기술 혁신이 일어나고 경쟁력 강화가 일어날 테니까 그거부터 먼저 하라고 그렇게 항상 주장합니다. 이 두 가지는 같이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기술 혁신에 대한 강력한 지원과 함께 기술로서 성공하는 사회를 만들어야 하는 것이죠. 실력으로 성공하는 사회. 대통령하고 사진 찍고 그거 걸어놓고 뭘 그래가지고 무슨 그 기업하려는 시대가 아니라 그야말로 기술 개발로, 발명으로, 혁신으로, 마케팅으로 이렇게 성공하는 시대로 가야 합니다. 그렇게 가야만이 진정한 의미에서 경영의 효율, 경영 효율화가 생기고 기술 혁신이 생기고 경쟁력이 생긴다는 겁니다. 저는 이 말에 대해서 대단히 옳은 생각이라고 적극적으로 공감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한국 사회의 새로운 성장과 발전의 전략으로서 지금까지 말로만 해왔던 원칙의 시대를, 그리고 공정한 경쟁의 시대를 정말 한번 실현해 보려고 합니다. 대통령이 바보 소리 들어가면서 바보 소리 들어가면서 가까운 사람이 검찰한테 정말 가혹하다 할 만큼 수사를 받아도 입 딱 다물고 이렇게 해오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주먹 내서 국민들한테 주먹을 휘두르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려운 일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할 겁니다. 옛날에는 줄을 달아야 은행 돈을 가져다 쓰는 시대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 지금은 줄 달아서 은행 돈을 가져다 쓰는 시대는 아닙니다. 물론 은행의 그 영업 방식이 아직도 선진화되지 못한 부분이 있어서 기술을 잘 못 알아봐주고 경영의 역량 같은 것을 충분히 평가해 주지 않아서 여러분들도 금융 이용에 많은 어려움이 있는 것은 저도 알지만, 그러나 적어도 빽 있는 사람은 돈 쑥쑥 빼가는데 빽 없어서 돈 못 빼가서 정말 탄식하 그, 그 뭐죠, 속상했던 그런 일은 이제 없을 겁니다. 그야말로 이 모든 문제에 있어서 그 금융회사를, 은행을 설득하는 이 문제까지를 포함해서 모든 것이 실력으로 성공하도록 그렇게 해가면 그것이 가장 좋은 우리 경쟁력 강화 방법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제가 새삼스럽게 반치 경제를 할 수도 없고 반치 금융을 할 수도 없고 또한 주먹으로 할 수도 없습니다. 이 점에 관해서 의미 있는 변화, 소위 공정하고 투명한 시장, 이 의미 있는 변화를 의미 있게 받아들여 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그 제가 강력한 권한을 행사하기를 바라는 말씀하신 분들의 뜻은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니고 다른 데 있는 줄 알고 있습니다. 노동자들, 노동자들의 파업에 대해서 철저하고 단호하게 해달라는 것, 그런 요구로서 그렇게 한 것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 점에 관해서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노동부 장관 말씀하셨지만 그렇습니다. 저도 인식합니다. 한국에 쟁의가 많고 파업이 많습니다. 그로 인한 경제적 손실도 아주 큽니다. 또 노동자들의 교섭력이 강해서 그런지 모르지만 생산성 향상 수준을 앞지르는 임금 인상이 계속되고 있다는 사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점 고쳐드리겠습니다. 그 뭐죠? 딴 얘기할 때도 박수도 한 번씩 치고 하십시오. 딱 그, 딱 그 대목에 가서 박수를 치세요. 그것이 제 목표입니다. 어떻게 할 거냐? 그 자세한 거 어쨌든 간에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하나, 불평 반, 여러분들에 대한 당부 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법과 원칙을 계속 그렇게 제게 강요하지 마십시오. 대화와 타협으로 노사 간에 자율적으로 문제를 풀어가는 것이 법과 원칙의 기본입니다. 우리 법과 원칙은 노사 문제는 대화와 타협으로 풀어라는 것입니다. 안 될 때 파업하고, 안 될 때 불법이 있을 때 공권력 행사하고 처벌하라는 것이죠. 왜 처음부터 대화와 타협 자체를 하는 것을 비방하고 그것을 그렇게 비판합니까? 정부도 필요하면 공공부문에 많은 노동자들이 있습니다. 필요하면 대화해야 합니다. 양보할 땐 양보하고 설득할 땐 설득해서 평화적으로 문제를 풀어가야 합니다. 왜 정부가 노동자들에게 약간 양보했다고 해서 무슨 죽을 죄를 지은 것처럼 마치 무슨 기업하는 사람들한테 적대적인 행위를 한 것처럼 그렇게 몰아붙입니까? 그리고 공권력을 강력하게 집행할 때 기업을 하는 사람 또는 하지 않는 사람 많은 국민들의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서는 그 이전에 노력하는 절차가 필요합니다.
대화와 타협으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또 노력하고 또 노력하고 중재하고 설득하고 그런 끝에 주먹을 내봐야 국민들이 동의를 하죠. 들당산 경찰 있다고 들당산 데리고 가서 노동자들 당연히 반항하니까 팔을 뒤로 꺾고 줄줄이 엮어서 끌고 가는 그런 화면의 모습을 국민들이 쉽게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법과 원칙이라는 것을 정확하게 좀 무조건적인 공권력 투입이 법과 원칙이 아닙니다. 그야말로 공권력 투입은 불가피한 최후의 수단으로 하는 것이라는 점을 이해를 해 주십시오. 제가 그동안에 평가를 듣기를 이랬다 저랬다 한다는 겁니다. 대화하면 마음에 안 드니까 이랬다고. 주먹, 이제 마지막에 공권력으로 문제를 풀어가면 속 시원하니까 잘했다 박수치고 진작 그렇게 하지. 진작 법과 원칙 들어가지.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융통성 있는 정책의 운용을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대통령이 계속 모든 문제를 공권력으로만 해결하려고 하면 정말 누가 국민으로서 제대로 불안해서 살 수 있습니까? 법과 원칙을 한번 그런 게 있어요. 자꾸 어떤 기업이 그런 얘기를 하길래 정말 당신 기업에 가서 내가 법과 원칙대로 세무조사하고 노동법 지키는지 근로안전에 관한 제반 법률들, 산업안전보건법은 다 지키고 있는지 한번 철저히 한번 봐볼까요? 그렇게 그, 그 사석에서 열을 내서 논쟁을 하는 일도 있습니다. 법과 원칙이라는 것은 적절하게 그야말로 적합하게 구사되어야 된다. 이런 점에 관해서 제 고충을 이해를 해주시기 바라고, 제가 목표하는 것은 산업평화입니다. 그리고 그를 통한 경쟁력의 강화입니다. 그래서 좀 융통성 있게 일할 수 있는 그 여지를 좀 넉넉하게 그렇게 해주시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고, 마지막 그, 그 노조가 귀족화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권력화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노동운동, 노동운동은 노동자의 권익을 위해서 또는 때로는 사회민주화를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 노동운동에는 운동이 권력화되어 있는 부분이나 또는 귀족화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내가 느끼고 있는 가장 심각한 문제는 앞에 말씀드린 그 파업의 다발, 파업의 빈발과 강경성 말고도 소수의 대기업 노동자 중심의 그, 그 사람들 권익 중심의 노동운동이 지금 진행되고 있고, 그 노동운동의 방향이 중소기업 또는 영세기업의 노동자들의 권익을 충분히 다 포섭해내지 못하고 있다. 그런 것이 상당히 여러 측면에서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어떻게든 좀 바로 잡히고, 그래서 온건하고 합리적이면서도 모든 노동자들의 권익을 모두 함께 포괄해서 해가고, 그런 가운데 노사 간의 대화와 타협이 일상적으로 이루어지는 그런 노사 문화를 만들도록 모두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노동부 장관도 새로운 안을 내놓고 준비해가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께 꼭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이 점에 관해서 일 차적으로 노사 간의 문제를 해결한다는 그런 그, 뭐 일 차적으로 어, 외부의 영향력이 항상 작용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일 차적으로 우리 기업의 노조는 내 책임으로 반드시 해결해 나간다는 그런 그 좀 책임감을 가지고 한번 임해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그 노동자들이 과격한 건 사실이고 뭐 문제가 있는 건 사실이지만, 그러나 많은 기업들은 이와 같은 성실한 대화를 통해서 문제를 잘 해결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개별 기업들에서 성공했을 때 전체 노사관계도, 국가 차원의 노사관계도 잘 해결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점에 있어서 성공한 사람들이 첫 번째가 아마 기업의 경영의 투명성, 기업이 투명하고 공개되어 있고, 그런, 그것이 첫 번째인 것 같고, 또 아울러서 그 비슷한 수준으로 역시 우수한 기업은 좀 더 줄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문제를 풀기가 좀 쉬운 것 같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비슷한 조건인 경우에는 역시 열심히 대화하는 것인 것 같습니다. 성의를 가지고 대화하는 기업들은 대체로 성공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점에 관해서 여러분들도 기본적으로 우리 책임이다. 우리 기업의 노동조합은 내가 설득해서 내가 책임진다는 이 원칙을 가져가 주시면, 그런 노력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바깥으로 뛰어나와서 엉뚱한 목적을 가지고 사회를 혼란스럽게 하고 기업 경영을 어렵게 하는 이런 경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께 약속드리겠습니다. 뒤에서 말하자면 그와 같은 지나친 노동운동이 여러분들의 기업의 경영이나 경쟁력에 심각한 훼손이 되는 경우에 정부가 꼭 그것을 그렇게 되지 않도록, 그렇게 못하도록 뒷받침을 반드시 확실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